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새해를 우려와 불안과 걱정, 근심 어린 마음으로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비관적인 모습으로 이 23년도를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23년은 우리 모두에게 위기가 기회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위기는 모세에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요셉의 위기는 요셉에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야곱의 위기도 야곱에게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위기도 다윗에게 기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닥치는 위기는 기회가 되도록 하나님이 승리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위기는 가히 절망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안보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모든 분야를 다 살펴보아도 분명하게 위기가 닥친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위기를 기회로 삼는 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지혜를 누가 줄 수 있습니까? 그 지혜를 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라. 그리하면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여러분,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아무리 어려운 그런 일도 잘 풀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에 누구와 함께 그 위기를 헤쳐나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과도 협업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를 하나님과 함께 갑시다 라고 정하게 되었고, 이 주제는 금년도 우리 교회 주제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면 모든 위기도 다 헤쳐나갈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나간 역사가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증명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이 위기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해서 그 위기를 하나님과 함께 대처를 했을 때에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전화위복을 이루었던 민족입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의 어떤 든든한 힘보다 더 든든하고 든든한 하나님이 우리 배후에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손을 꼭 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때에 바다도 건너갑니다. 강도 건너갑니다. 수롱성과 같은 여리고도 무너뜨리고 사자의 입도 동해버리고 뜨거운 불의 세력도 막아내고 죽었다가도 살아나고 망했다가도 다시 일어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반드시 현재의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될 것을 믿습니다. 시편 18편 1절로 2절, 저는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있습니까? 그러시다면 아무 염려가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금년도 우리 교회 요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 꼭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되뇌시면서 되새김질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나와 함께 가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가야 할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과 함께 갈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라고 말씀했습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과 함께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먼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2023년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의 두려움을 물리치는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있는 조건이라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과 함께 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강하게 되면 두려움이 생기기보다는 오히려 강해지고 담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벌써 마음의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완전히 믿지 않고 나 자신을 더 믿고 위기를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고 무서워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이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엘리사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도단성이 포위되고 이제 독안에 든 쥐와 같이 되었을 때 엘리사 선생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저들과 함께하는 자보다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더 많으니라. 그 시종 게하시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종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그의 영안을 열어서 보게 했는데 하늘의 군대가 아람나라 군대를 겹겹이 둘러싸고 있는 것을 게하시가 보게 되었고, 도단성 전쟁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아니하고 엘리사가 완성을 거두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요단강 앞에서 가나안 진군을 목전에 두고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자기 스승이었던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모든 책임이 자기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말씀하기를 여호수아서 1장 5절로 6절에 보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할렐루야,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문하신 말씀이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현상이 어떻습니까? 금리는 치솟고 사업은 잘 되지를 않고 물가는 뛰고 직장마다 감원한다는 소리는 들리고 또 불안한 안보, 불안한 정치, 불안한 경제, 불안한 사회 모든 분야를 보면서 우리 마음이 먼저 두려움이 앞서지는 않습니까? 이 안에 우리 가정에 어떤 일이 닥칠까? 내 사업에 어떤 일이 닥칠까? 내 건강에는 어떤 일이 닥칠까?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이런 두려운 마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내 힘으로는 그 어떤 대책도 세울 수가 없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의 힘이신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나와 함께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음이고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조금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굳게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민물의 짐승도 하나님이 기르시고 입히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살려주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하나님이 하물며 우리를 버리겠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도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가기 위해서는 놀라지 말라고 했어요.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여러분들은 언제 놀라게 됩니까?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큰 사건들이, 큰 일들이 내 앞에 갑자기 터질 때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어째서 왜 하필이면 나냐고, 왜 나냐고, 하나님 왜 납니까? 이렇게 놀라면서 탄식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큰 사건 앞에서도 당황을 하거나 놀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큰 일이 일어나면 믿음 있는 사람은 더 침착해지고 더 침착해지고 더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지방에서 목회할 때에 장로님, 아는 장로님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내과 전문의 의사입니다. 그 장로님에게 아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이, 외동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초등학교 6학년 때에 여름방학 때에 이제 수련회를 갔어요. 가가지고 물놀이를 하다 그러면 얘가 익사를 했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당회장 목사님, 부목사님, 담당 전도사가 완전히 사색이 되고 그 소식을 장로님에게 알렸어요. 장로님이 수련회 현장에 왔습니다. 그 자기 아들을 물에서 건져내어서 이미 죽었으니까 그런 상황에 있는데 장로님이 목사님을 위로하고 부목사님을 위로하고 전도사님을 위로했어요. 하나님이 내 아들 천국에 먼저 데려가신 거 감사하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들, 부목사님, 또 담당 전도사 다 위로하고 걱정하지 마. 그래서 눈물로 장례식을 치르고 그 장로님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천국에 보냈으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미치고 환장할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소리. 그런데 그 장로님이 더 선교를 하시고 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매달리는 그런 장로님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마음이 더 평온해지고 담담해지고 그 모든 것을 견뎌나가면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어떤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것은 두려워하는 것과 놀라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거나 놀라지 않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놀라지 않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가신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은 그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놀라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사람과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주시느냐? 그런 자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 할렐루야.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랬습니다. 내 하나님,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도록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 이웃집 아저씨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믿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 그렇게 믿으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도 나의 하나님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 될 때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내 아버지가 되어주고 재벌 회장이 내 아버지가 되어준다고 해도 그 특혜가 얼마나 어마어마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주시겠다, 이것은 말할 수 없는 놀라운 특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대통령보다 못하신 분입니까? 아무리 대통령이 힘이 있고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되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재벌 회장보다 못하신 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창조를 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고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다. 만물이 다 주에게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부자도 따라올 수 없는 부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망하지 않습니다. 부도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는 끝까지 끝이 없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시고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간다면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마. 할렐루야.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하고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는 비빌 언덕이 없다. 나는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등 뒤에는 주님이 딱 버티고 계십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나와 함께 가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하시겠답니다. 예? 굳세게 한다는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튼튼하게 하겠다. 튼튼하게 하겠다. 흔들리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바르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길이 가파르고 휘어지고 험난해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튼튼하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붙들고 있으면 그 누구도 나를 흔들어서 무너뜨릴 자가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 대적할 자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려? 우리를 고발할 자 없습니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끊을 자 없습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넉넉히 이기느니라. 간신히 이기지 않고 넉넉히 이기는 겁니다. 예? 차를 타고 가면 마력이 좀 약한 차는 오르막에 오르면 힘이 딸려요. 그래서 엔진이 조금 힘이 딸려요. 그러나 이 마력이 좋은 차를 타면 오르막도 샥 올라갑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과 함께 가면 우리에게 부족함이 전혀 없을 줄로 믿습니다. 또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굳세게 하고 있는 자를 그 누구도 흔들거나 무너지게 하거나 끊어낼 자가 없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이하에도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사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굳세게 하시겠다 하셨으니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에 놀랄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참으로라는 단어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참으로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사람은 진실된 사람이 없다 했습니다. 성경에. 그래서 사람은 다 거짓되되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사람은 참이 없어요. 즉 진실이 없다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입니다. 사람은 도와준다고 말은 하지만 참으로 도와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근본적인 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도움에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참되시기 때문에 실수가 없이 참되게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하셨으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십니다. 거짓 없는 하나님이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고 하시니 이 말씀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누구의 말을 믿겠습니까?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진심으로 믿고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고 했습니다. 손이 의로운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손은 의롭지 못합니다. 사람의 손은 의롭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의 손을 우리가 의롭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손에는 다 죄가 묻어있지 않습니까? 그 죄가 묻어있는 사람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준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붙들어 줄 수 있는 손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죄인의 손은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의인의 손은, 하나님의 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오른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힘 있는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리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으면 내 마음대로 놓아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고 있기에 절대로 하나님의 손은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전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있다면 그것은 불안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2023년도를 나홀로 가려고 하지 마시고 주님과 함께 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일 일도 모릅니다. 한 달 후의 일 더 모릅니다. 우리는 이 한 해의 상반기에 하반기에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닥칠지 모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다고 모른다고 두려워하고 놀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려면 먼저 두려움과 놀라움을 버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전혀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하실 것이고 참으로 나를 도와주시고 참으로 나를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실 것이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주님의 손잡고 주님과 함께 2023년도를 성공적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에 붙들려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